이거 뭐라고 똥을 대는 거야?
와, 지금 몇 시지 지금? 5시 37분인데. 아, 진명이 채비 돼 있네?
어제 다 해놨어.
왔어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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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야, 어디 왔어, 야.
오우. 야, 늦자마자 오네. 좋았어. 웜 빠졌어. 웜 그거 써보세요. 그거 제가 드린 거. 그거 무거운 거 있잖아요. 무거운 거. 싱커 안 써도 되는 거. 자, 대호만 첫 배스. 온지 지금 캐스팅 2번 만에 물어줘. 과연 한 마리가 더 나올지. 아, 근데 아깝긴 하다 이거. 아,
이거, 준 거.
이야, 잡았어요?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4자인데? 아, 3자네? 수심이 좀 나오네.
나이스. 아. 예, 빠졌어요, 빠졌어요. 어? 역시. 오, 좋아. <laughs> 오, 좋아. 오, 드랙 치고 나가는 것 봐. 야. 야. 스푼에 나왔습니다. 스푼에. 대호만배스 두 번째. 지금 30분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. 아, 반응 좋네요. 오, 역시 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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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고 간다. 아, 놨어. 가져갔다. 아, 잔챙이. 야, 첫수 했어, 첫수? 이야,
야, 진영이 그거 끊어지면은, 도라이 스틱이 끊어지면 이거 달아줘, 이거.
야, 야.
붙었어, 지금.
<laughs> 그치. 좋았어. <laughs> 이자, 이자. 이자. 친다. 친다, 친다. 가져가. 가져가. 물고 있나? 물었다. 좋았어. 오, 좋았어. 이야. 우와. 오. 오, 가져가. 힘쓴다, 씨. 오. 야, 막판에 이렇게 힘을 쓰냐? 야, 힘쓰지 마.
달려고 하는데 보네.
하려고 하는데 보네. 우와.
되게 큰데.
이야. 아. 자, 사자급 배스 한 마리 또 나왔네요. 아, 안 나오면 바로 가야죠. 무슨 여기 해수욕장 분위기네. 와, 이거 수영해야 되겠다, 여기. 잡은 거야? 어, 잡았네? 짠챙이? 어우, 좋은데? 어, 물었어. 물었어. 까볼까? 아, 끌고 간다. 좋았어. 나이스. 어이, 살 걸렸네. 왔어. 왔어. 끌고 가. 끌고 가. 끌고 가. 끌고 가. 좋았어. 이야, 크다. 안 돼, 가운데 안 돼. 가보지 마. 와. 에헤. 어우, 사자네.
40.